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공동후보지 유치 신청을 위해 대구시와 경북도가 군위군에 집중된 시설 배치를 약속하자 의성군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통합신공항 의성군유치위원회는 지난 7월 31일 의성종합운동장에서 통합신공항 시설 배치 규탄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치위 관계자와 주민 등 3천여 명이 참여할 정도로 높은 열기를 반영했습니다. 이들은 공동후보지 유치는 환영이지만 군위군이 인센티브를 모두 가져가는 조건은 의성군이 수용할 수 없으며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 시도의원들까지 서명한 합의문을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최태림 공동위원장은 알맹이는 군위에 주고 껍데기만 가져왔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다며 통합신공항 추진에 불균형과 문제점이 없도록 철저히 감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의성군의회 통합신공항 특별위원회 지무진 위원장은 의성이 투표에서 승리하고도 기쁨을 누리지 못한 채 참아왔다면서 이제 다시 시작이며 공항이 의성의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원래는 이제 군위군수가 서명했을 때 국방부에 가지고 차량을 1200대 가지고 항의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갑자기 뭐 서명을 해서 다행이다만 모든 것은 알맹이는 군위군에 다 가져가고 껍데기만 남는 이런 어떤 의성군의 비참한 또 의성 주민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밟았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대응 방향은 뭐 8월 5일 시점으로 시작해서 8월 14일 선정위가 열립니다. 국방부 선정위가 열리면은 거기에 가서 우리의 목소리를 항의를 하고 최종적으로 국방부와 국토부가 전문가에 의해서 뭐 시설 배치나 모든 것을 설치를 하라. 그러면은 우리 군 뭐 6만 국민도 수용을 하겠다. 이 목소리를 그것이 현실이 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우리가 오늘 맹세를 했습니다.